저는 드디어 내일 제주도를 갑니다. 이게 처음 영상일라나? 저는 지금 제주도 갈 짐을 싸고 있는데 제가 내일 비행기가 7시 비행기예요. 그래서 적어도 5시까지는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얼른 짐을 싸고 이제 그것만 찍고 잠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올레길은 처음이라서 짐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가져가 보고 몰라요. 일단은. <laughs> 그럼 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가져갈 짐들인데 아이고 난리가 났네. 이번에 내 여행을 책임져줄 가방. 오케이. 그러면 빨리 짐을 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그 올레패스 사려고 하는데 살 수 있나요? 네? 21코스 역방향으로 해서 출발하려고요. 지금요? 지금 하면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얼마나 걸려요? 아, 그냥 하면 돼요? 아, 네.
다시 올 확률보다 당일로 왔다 갈 확률이 더 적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2시간 동안 가야 돼서 잠을 자고 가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제주버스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광양입니다. This stop is Jeju Bus Terminal.
목마른 여성을 위해서. 안녕. 저는 이제 2시간 버스를 타고 <laughs> 21코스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역방향이기 때문에 종점부터 시작을 했어요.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점점 약간 요렇게 흐려지고 있는 것 같아서 비가 올 것 같아서 좀 걱정이네요. 이제 저는 여기 종달바당에서 세화 해수욕장까지 걸을 예정입니다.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고 지금 아무것도 안 먹어서 가다가 맛있는 거를 발견을 하면 빠르게 먹고 가보려고 해요.
아니, 이게 뭐지? 올레길 문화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마주치면 인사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인사를 나눴는데 조금 <laughs> 어색한데 이제 <laughs> 제가 인사를 먼저 해보려고요. 제 가방 아까 공항에서 쟀는데 6kg가 되더라고요. 6kg면은 생각보단 짐을 다 담아도 됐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이제 시작해서 그런가? 아무튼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저기 야! 와! 안녕. 동물 안녕. 반가워. 난 갈 길 갈게. 이거 보여요? 이게 그 올레길 걷는데 표시를 해주는 거래요. 저걸 과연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하고 처음에 의심을 했는데 많이 안 달려 있을까 봐. 근데 딱 눈에 너무 잘 띄어서 굳이 지도를 보지 않아도 잘 찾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행복한데? 어? 너무 좋은데? 제 생각엔 근데 이제 힘들 것 같아요. 저기 지미봉이 있는데. 이렇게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니 1번 도로가 2번 여기.
6km 들고 등산도 처음이네. 어? 제가 아까 춥다 그랬어요? 아니요? 1도 안 추워요? 더워 죽겠네 진짜. <laughs> 정상까지 300m 남았대요. 그래, 해온 그 거시기가 있는데.
전 이제 정상에서 내려가는 중인데 아까 엇갈리면서 인사했던 아버님, 어머님 분들이 정상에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먼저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저를 보고 되게 놀라시면서 어떻게 그렇게 빨리 왔냐고, 근데 분명 엇갈리지 않았냐고 말씀하시면서 토마토를 기부해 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정상에서 토마토 하나로 아주 배부르게 수분 보충을 하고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토마토를 먹었더니 생각보다 배가 불러서 점심을 먹을지 안 먹을지는 고민 중이에요. 만약에 먹게 되면 그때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안녕! 위험해, 위험해! 너무 예쁘다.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 어디 넘어진지 아세요? 여기 바로 꼬꾸라졌어. 와, 씨. 와, 진짜. 액정 붙이길 너무 잘했다. 와, 여러분, 케이스랑 액정은 꼭 붙여야 돼요. 저 같은 멍청한 짓은 하지 마세요. 아씨, 식은땀이 다 나네. 앵그리 엉망진창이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제가 너무 놀랬기 때문에. 여러분, 멍청한 짓은 하지 마세요. 바람이 그렇게 부는데 왜 굳이 찍겠다고. 미친 거지. 미친 거야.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미안해, 핸드폰.
아, 유채꽃. 아! 하잉. 저는 지금 2시간 반 좀 넘게 거의 3시간 정도 걷고 있는데 곧 있으면은 세화 해변에 도착할 것 같아요. 한 30분만 더 걸으면. 그래서 원래 아까 하도 해수욕장 근처에서 밥을 먹었어야 됐는데 제가 가려고 했던 식당이 문을 닫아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계속 걷고 있습니다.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게스트하우스 체크인 전에 그냥 정말 간단하게 늦은 점심을 해결을 하려고 해요. 그 전에 잠깐 앉아서 쉴 수 있는 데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계속 요런 자그마한 아기자기한 길이라서 요렇게 그러다 보니까 앉을 데가 없네요. 지금 사실 아까 그 토마토 <laughs> 먹은 거 빼고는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나 앉아서 쉴 데가 나오면 집에서 갖고 온 아몬드 조금이랑 물을 마시면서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워졌죠? <laughs> 제가 배가 진짜 하나도 안 고파서 게스트하우스에 들려서 짐만 놓고 체크인이 5시래요. 그래서 짐만 놓고 지금 세화 해변에 가는 중입니다. 날씨가 좀 많이 꾸리꾸리해서 이렇게 우산이랑 읽을 창피해 <laughs> 읽을 책만 들고 지금 해변이랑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카페에서 빵 같은 거 팔면 그걸로 대충 먹으려고요. 조금 이따가 저녁에 게스트하우스에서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합니다. 그럼 안녕.
맛있겠다. 사진.
잘 나오나 봐도 돼. 아니 안 나, 아, 안 나와.
이거 넣어야겠다.
이거 왜 너무 피곤했어가지고.
<laughs> 아.